오. 어? 희성이다. 자리하다. 왼쪽으로. 나 아파요. 아, 갔다. 생짜리야? 여기 밀고 오나 보다. 브리 재워놨어. 다 필인데? 필, 필인데 아직? 나노마오가로 다시 갈 준비해볼래? 나노 되거든? 쓰리, 투, 원.
오, 랠리기.
랠리는 뺐다. 준호 랠리 뺐다.
이쪽에 트레?
아, 같이 갈게 그냥.
어, 나쁘지 않네. 우리끼리 하자. 아나 없어도 상관없어.
서리야 서리야. 가자 가자 가자. 자리야 와. 자리야 묶어놨어.
브레이킹? 브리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잘해야 된다 이거.
자라 자라 자라.
한 번 더 먹자. 이런 게이드.
자리야 세라 묶고 그냥 가자. 제가
최대 힐 밴.
서리 한번 보자. 서리 벤 서리 벤. 베베베. 서리 여기. 자리 아래
상대 좀 나오면, 나오면 엠피로 볼게.
서리 패 서리 패. 저 주방 뺐어.
오라 넣고. 좀 천천히.
자리야.
메인 홍할 준비. 쓰리, 투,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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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어, 이게 안 자?
앞에 앞에 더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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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아, 잡아야 해.
어, 아, 씨발.
앞에 앞에.
트레 뒤에 있나?
이거 나 그냥 왼쪽 넓게 잡을게, 다리.
자라 세라 앞에
난 들켰고.
당연 받.
한 명 힐 밴?
트레 막는 중. 트레 노리콜.
아, 터치 안 된다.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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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리 잡다 이거. 자리 필.
까비.
아, 맞다.
응, 못 빼.
나노 리퍼 오월 나노 마우가.
나 계속 먹는다.
가져가면 돼.
뒤에 트레. 펄 뺐고.
나노 리퍼 가죠.
앞으로 갈래? 터 뺐는데?
나노 리퍼 오케이.
나 랠리 생각해야 돼.
오오오오오.
캐서디 필, 캐서디 필, 캐서디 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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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 정리하고
분호공이야 거기.
야, 같이 가 잡으면 돼. 같이 가 잡으면 돼.
알겠죠?
자리야 못 비벼 못 비벼.
나이스. 겐지 자리야.
소연 자리야. 근데 필인데 노디퍼. 야, 하.
얘네 준호 재워놨어 일단. 아, 우리 좀 많이 빠졌다. 나 이거 힐각도 애매하다. 아나 개피?
안 돼.
안 보여 애쉬야.
한번 더 가냐 이거?
준호한테 준호필 준호필. 나 뒤로 뺄게 뒤로 뺄게.
필 괜찮 필.
아나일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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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에. 우리 그냥 밀어야 될 듯? 다, 잡으러 온다 뒤에서.
아, 굿.
자라 좀 밀래?
어, 아, 제발.
벤지펠
굿.
점 밟을 수 있네요.
자,
자라 딱일.
자리야도 피관리 안 돼.
잘 잡아요. 무조건 잡아요. 자, 무조건 잡아요. 무조건 잡아야 해. 드랍, 드랍. 무조건 잡았다, 이거.
어 헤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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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벤.
거울 다 뺐고, 거울 다 뺐고.
아까비. 다시 자리 자리 잡아야겠는데?
자리 필. 잡을만한데?
어 나이스.
굿.
더 가자. 리필?
딱딱필, 진짜.
나이스.
와.
자리 한 모르겠다.
백 백 백 백 백. 나노. 어.
아, 뭐,
방 한다 이거? 아, 방 안에 조금 치자 이거.
좋은데, 좋은데? 나노주노. 아니, 이건 게이득이다. 자탄에 나노겐지는
게이드 게이드. 안에
나노겐지 아닌 것 같아.
그냥 용검인 것 같아.
아 씨발.
안에 이거밖에 안 돼. 나도 있겠다.
아, 뭐, 아, 먹어 용검 있어, 됐어. 여기 다 같이 링 받고 쭉 나가자, 그냥. 막을 거 힐 밴밖에 없는데, 잠깐만.
지금 나가자.
어, 점필, 점필. 되겠는데?
너 오케이? 들어갈게.
픽셀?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이거.
헬멧 날았어?
와, 이 새끼.
하나 찍었어. 뭐야? 안오랑 안오 빼.
근데 이러면 용검 하나 있지 않나? 용검에 전공 못 봤네.
선 여기.
여기였나?
충분히 있을 듯? 인정. 와.
오, 나 싹겠다, 싹겠다. 우와.
아사. 오, 잘 쏜다.
우리한테 겐지?
소전이 밴인데?
나 켜도 되나? 나 켜도 되나? 나도 가능.
나 장전, 장전.
제발, 제발. 아니, 죽어, 삼.
아, 씨발, 녹았네. 빨리 해서 궁 한번 빼야겠는데?
실러공 빼고, 아니,
야, 자리 잔다, 자리 앞에 자리 잔다, 자리야, 자리야.
어, 이거 잔다. 힘변도 없어.
잠깐만.
겐지필, 겐지필.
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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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아. 이제 빼. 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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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아.
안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힐 땀 맞으면 할만해.
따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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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게. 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네.
하이딩 하이딩 하이딩.
타이, 타기만 해. 포인트 공짜. 포인트.
괜찮?
소년 내려간다. 소년 내려간다.
그건, 그건 놓는다.
어, 소년 여기.
야, 이거 아, 하나, 하나, 여기 있다.
살아봐, 살아봐.
오,
소전한대.
잡으러 가자, 이거.
어, 전 슬라이딩 끝났다.
디바 나옴. 더 가기 좀 빡셀 것 같은데.
어, 먼저, 먼저 가도 될 듯?
나 뒤에서 함.
어디 가네?
나, 마, 나 많이 뒤에 있다?
아, 메카 세게 칠게.
아, 이거 안 올라가죠.
디바 오른쪽 돈다. 그럼 여기.
메카 터치?
심장 가네. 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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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메카 필?
디바 피해, 디바 피해. 지금 보자, 지금.
일 되나? 나 일 되나?
진짜 개피.
우리 살면서 하는 중.
저는 잡긴 했는데.
겐지 노스킬? 뺐다 할 수 있나요? 맞, 막판 봐야 될 것 같아.
겐지필, 겐지필.
아, 씨발.
감터치.
깨비. 딱 막턴에 궁이 없었네.
자리 하나, 준호 똑같다.
디바.
리퍼 헤드 짤?
디바
우리 캐서디 힐 밴이야?
다시
좀 먹었다. 저 그냥 리퍼 계속 디테일로 자리 미는 것만
뺐다.
더 바뀐 것 같은데?
믿으면 돼. 트레 할 듯?
애쉬 힐 밴.
되는 거.
에스파레, 에스페, 에스페, 에스페.
밀자, 그냥. 왼쪽으로 림 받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우리 힐 밴 많아?
나한테 겐지?
내 자리 터치.
차례 재워놓을게, 차례 재워놓을게.
자라 잔다.
자리필, 자리필.
자라도 필.
앞에.
못 갈
근데 많이 까세요.
얘 링 뺐고. 내 쪽에 겐지.
이제 오른쪽 밑.
아나 힐 밴 없고 아나 피반?
아나 떼길.
아나 힐 밴 없는 거 피반이야.
아 씨발. 뒤에 겐지. 겐지 벤 뒤에 겐지 벤.
자리야 혼자.
아 애매하다.
겐지 혼자인데, 겐지 혼자인데?
바로 앞에.
자리도 피걸. 아 이거 앞이 밀어야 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이건.
겐지
내 쪽에 애쉬.
자리 무조건 밀어야 해.
필
자리 안 좋아.
아나카 아나카 밀자 밀자 밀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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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안에.
요거도 밀어야 해. 그건 봐야 해.
애쉬 해놨어 내 쪽에.
겐지도 필, 겐지도 필.
하나 둘 셋.
앞으로 당기자. 에이치피, 에이치피. 나이스.
겐지 필, 겐지 필.
겐지도 오, 이럴 와.
준호도 필인데? 겐지도 필.
딱, 딱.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딱.
뭘 빠졌는데?
보자 테라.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테라 오른쪽 간다.
이번 단 자리야 째끼고 딜라인 가면 될 것 같은데? 걸다가.
아 씨발.
겐지 보자.
준호 필?
겐지 보자.
주방 하나 뺐다. 여기서 나동이지 바로 줘야
애쉬 벤?
애쉬 필, 애쉬 필.
주, 주방 많이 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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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애쉬 하나.
자리야도 피갈랐네. 자리야도 피갈랐는데?
애쉬 필, 애쉬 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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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나는 잘못 들어갔다.
이렇게 가고 하나.
거점에 안 와.
하나.
겐지 가는 거 피반?
나가서. 다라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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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페.
챔버.
어 헤이벤.
이거 또 하나 바꿨다 딜러. 얘네 공공에 싹 다 뺐어 그냥.
자탄 차기 전에 해야겠는데?
진짜냐?
찼을 수도 있겠다 저거.
이거 링, 링 주방 석양으로 거점 먹자 이거. 얘네 뭐 막을 거 없다 힐 밴 말고. 바로 왼쪽 그냥 링 깔고 쭉 갈게. 여기로. 거점 유도할 준비. 준비 쓰리.
트레 서디
밟자 밟자 밟자.
자리 슬립이야 자리 슬립이야.
오케이 오케이.
좀부터 먹어볼래? 힐 밴 뺐다.
트레 노리콜.
자리 앞에 자리 앞에 버브 없는 건데?
야.
나 서디 내려왔다. 나 일 좀, 나 일 좀, 나 일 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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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준호필.
야 준호필 준호필.
서디 내려왔어. 오른아래, 오른아래
나
다라페 다라페
서디
필 한번 되나?
다라페.
제, 제발, 제발.
긁었어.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다라다.
서디 쳐봐, 서디 쳐봐,
뒤에 트레 재워놨어?
나 살빼 살빼.
서디 쳐봐, 서디 쳐봐, 서디 쳐봐.
나 살아 살아.
와 이건 그냥 레전드 킬이다 이거.
너 탑 뺐다.
앞에 준호 혼자 필 나간 거 진짜 피다 와. 어디? 이거 앞에서 그냥 하이딩 치고 한번 덮치면 끝나겠는데?
얘네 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이거 그냥 앞에서 앞에서 끝내자.
트레, 트레 박아야 돼.
앞에서 링 깔고 그냥 넘어가자 이거.
깔 게 없는데?
이거 그냥 틀 돈다.
준호 안 돼.
이거 앞에 먼저 가자. 우리끼리 먼저 가자.
야 지금 가자. 나, 나 버블 하나 뺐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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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계속 내 앞에 돈다.
하나 보자 하나 보자 하나. 하나.
일 좀.
자라 따길.
제발 제발.
아 씨발.
지난이다. 지난이다.
캐스디랑 아 거점에 트레 거점에 트레 있어.
노리콜이야 저요? 저 노리콜 노리콜 전멸 없는 거.
뺏기면 안 돼 이거.
이겼죠. 툭 툭. 이렇게 여기 툭.
트레 노리콜.
여기.
하하하하.
나이스.
나이스!
아.
굿.
저에게 지렸죠.
확실히 상위 큐가 재밌구만. 확실히 여기가 재밌어. 오, 하이큐다. 오, 제이제이엠이다. 머리 이쁘네? 잘 묶었네, 양갈래로. 내 스타일은 아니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와, 딱일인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야, 아프게 박아. 오, 아파.
치료해.
아, 우리 트레 숨 못 쉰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넌 강해졌다.
몽키 어디 갔어?
난 여기 있다. 계속 싸워.
진짜 잘 이겼는데, 이거는? 아, 우리 트레가 좀 정신을 못 차린다, 이거.
내가 엄호하고 몰아붙여.
아, 할벤 들어오는데?
상처에 소금을
도망가!
오른쪽 이 층? 아, 안 들어갔다. 캐드 힐 밴. 씨발 새끼야. 나이스. 아, 야타하고 싶은데. 이건 우리 트레를 좀 더 도와줘야 돼. 지금 힘들어해. 그냥 왼쪽 감? 위도 보이면 그냥 싸움? 어쩔 수 없어. 볼. 캐드 필! 까비? 캐드 오른방 갔다. 얘 땡길라 했는데? 볼 부좋아? 트레 뚫자. 트레 가야 돼. 어, 굴러 갔어? 캐드 필! 까비. 우리 캐드 살려라. 아, 초월 있어서 나.
나노 먼저 줄게, 준비야. 나노 가능?
그거 봐라. 근데 힐 밴이나. 볼 개피야? 너무 터졌는데? 뺄게.
헐, 미친 거 아님? 아, 내가 죽네 이게? 이거 트레님이 내 각에서 트레를 죽여줘야 되는데 나랑 같이. 트레 노리콜. 까비. 와, 이게 안 죽어? 아, 씨발. 우리 위에 좀 많은데? 엄마이. 어이, 제이제이제임 이런 거 케어 안 돼?
위에 걷어주고 가죠 이거.
또 개피.
언젠가 이 호의에 보답하겠소. 의 비밀 우리 모두에게 찾아 선견 속도만큼 가치 있어. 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
아나 개피.
거점에서 나와 함께
궁 많다이? 아, 그냥 넓게 할게. 그냥 넓게 해야겠다.
카운터 줄게요.
아, 근데 초월부터 할까 그냥? 나 위험하면. 트레 오른쪽 온다 트레님.
맥크리가 세게 하자. 트레 좋아서 앞으로 뛸게요.
어, 나 이거 저 씨발 석양 보이지 않나? 어.
나오지 마. 트레 넣을게요, 리버님. 맥크리 밴, 맥크리 밴. 준비 나, 일어.
하나 하나.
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어, 필상필 정말에.
나이스.
레전드 필.
그대를 기억할.
나이스.
그래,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게임이. 트레가 트레를 봐야지. 보고 가요. 음, 멋있네. 어, 파츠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어, 이게 파츠 미션까지 이어진다고?